코야, 안, 코기, 안,
코끼리랑 누구야?
뭐야?
Bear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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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따다, 안, 그네,
Octopus랑 호랑이랑 가네.
어,
호랑이가 어떻게 해?
와,
우와.
호이, 호이, 그네, 호이, 파파스, 그네,
응? 가네. 걔 누구야? 응? 얘 누구야, 준혁아?
이, 거기,
코끼리야? 헉, 걔는 누구야?
오빠퍼,
Octopus. 어? 걔는 누구야?
따다, 호이,
호랑이. 어. 헉, 근데 사자가 없네. 사자 어디 갔지?
팡, 따다,
어, 사자 준혁아 여기 있는 것 같아.
기파, 생, 도끼,
어, 여기. 저기. 어. 우와, 사자다.
킹,
기린도 있어?
킹, 안, 콩, 빠빠이,
기린 빠이빠이 할 거야? 걔는 누구야?
따다, 안, 기타, 안, 아,
사자랑 치타도 있어?
어,
어? 얘 이름 뭐지, 준혁아? 얘 이름 뭐야?
커퍼서,
코뿔소. 걔는 누구야?
따다,
사자. 여기 이렇게 다 서 있어.
타사, 와,
와!
와, 예, 먹게,
뭐? 어? 어, 더 가져와.
어, 오, 아, 흉, 에,
헉, 누구야? 누가 오는 거야?
킹, 안, 백, 따다, 백, 뭐게?
어? 헉, 누구예요?
이거 뭐야?
레고.
레고.
어.
엄마, 하도.
어. Help 해줘?
응.
뭐 해줄까?
응. 오케이.
어떻게 해줄까? 아, 일어서게 해줄까?
응.
줘봐.
응.
둘 다? 둘 다?
해자.
얘는 stand up 될 거야. 해봐봐.
응.
어, 이거 먼저 가져가.
응.
엄마가 이거 해줄게. 됐다.
에. 에? 어떻게?
어? 또 있어?
응.
우와.
했어. 했어.
애셔?
했어. 했어.
애셔가 볼 거야?
응. 아, 타코.
땅콩이네.
아, 했어. 했어.